안녕하세요, 편집증 고양입니다. 오늘 키네마스터에서 배워볼 내용은 안드로이드 디바이스에서 단축키는 어떤 게 있는지 요것 좀 알아볼까 합니다. 요런 거 알아두면 정말 편하죠. 기존에는 제가 블로에서 어떤 단축키가 있는지 요거 알려드렸었는데 블로는 몇 개 안 됐어요. 근데 키네마스터는 상당히 많은 편이거든요. 매우 대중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걸 직접 알아내야 된다는 게 짜증이 나요. 애플 같은 경우는 특정한 키를 누르면 그 어플에 단축키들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 있단 말이죠. 대부분의 어플에서 그걸 지원하는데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아예 그런 게 없어요. 도움말이나 설정 이런 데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직접 알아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, 이게 애플 OS와 안드로이드 OS의 차이인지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그래도 뭐 어쩔 수가 없죠. 그래서 혹시라도 갤럭시 스마트폰이나 갤럭시 탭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단축키라는 걸 꼭 외워야 되느냐? 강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선택적인 부분이죠. 저 같은 경우는 좀 편하게 쓰기 위해서 지금 보이는 요걸 쓰고 있는데, 이제 PC용도 따로 있지만 요거는 좀 저렴한 걸로 해서 아이패드 또는 갤럭시 탭에 쓰려고 키보드는 안 갖고 다녀도 얘는 갖고 다녀요. 밖에서 제가 작업을 할 일이 있다 하면 요걸 갖고 다니는 편인데, 이렇게 보면은 단축키들을 여기다가 매핑을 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. 뭐 이게 아니더라도 꼭 이게 없어도 돼요. 없어도 되고 그냥 키보드가 더 익숙하다 그러시면 뭐 키보드 같은 경우는 텍스트를 입력할 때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키보드는 많이 쓰실 것 같아요. 이 키보드도 단축키를 외워두면 편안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짜증이 나요. 내가 왜 이 짓을 하고 있는지, 이게 뭐였더라 자꾸 생각하게 되고 그러는데, 이게 익숙해지잖아요. 그러니까 본인이 자주 쓰는 키라는 게 있잖아요, 버튼이. 이게 익숙해지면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편집하는 속도가 달라져요. 편집하는 속도가 정말 빨라집니다. 빨라지고 한 손으로는 펜이나 마우스, 한 손으로는 키보드나 지금 제가 쓰는 이 다이얼이 달려있는 한 손 키보드 같은 거, 요런 거 쓰시면 정말 빠르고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패턴마다 좀 다르긴 한데 키보드는 그냥 가상 키보드 쓸 때가 많아요. 가상 키보드로 자막 같은 거 작업하고, 그냥 단축키 같은 거는 지금 보신 것처럼 한 손 키보드 같은 거 편집용 요걸 사용을 하는데, 특히 이 제품은 제가 이게 광고가 아니고요, 이 제품을 갖다가 긴가민가 하면서 구입을 했었는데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PC에서 단축키 매핑을 끝내놓고 그러면 이 기기 자체에 이게 저장이 돼요. 저장이 돼서 여기 보시면 버튼이 있는데 버튼 위에 투명으로 된 캡이 또 있어요.
그러니까 캡을 열고 보면 진짜 버튼이 나오는데 거기 위에다가 테이프를 붙여놓고 난 다음에 제가 잘 기억할 수 없는 그런 버튼의 상징적인 의미나 글씨 같은 걸 새겨 넣는 거예요. 그러니까 펜 같은 거, 네임펜 같은 거를 이렇게 적어 놓고, 그러니까 보세요. 악필이죠. 제가 천재라서 그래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내가 알아볼 수 있게끔 작업을 해놓고 사용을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잡소리는 <laughs> 그만하고 본질적으로 어떤 단축키가 있는지 요거 좀 살펴볼게요. 제가 보니까 한 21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7개씩 묶어봤습니다. 이걸 일일이 제가 읽어드려 봐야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보시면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요거를 갖다가 꼭 필요하다 하시면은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텍스트로 이렇게 또 넣어 둘 거고, 아니면 이미지가 편하다 하시면 요거 복사하셔 갖고 그냥 캡처를 해서 저장을 하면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좀 원시적이지만 일일이 다 <laughs> 키보드를 다 쳐가면서 조합을 해가면서 보니까 21개 정도가 나왔어요. 근데 이게 더 있을지도 모른단 말이죠. 그죠? 그래서 제가 알아낸 것만 21개고, 만약에 여러분들도 쓰시다가 요런 것도 있었네 라고 해서 새로운 걸 발견하게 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도 사용할 때 상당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사용할 때 안드로이드 디바이스로 어떤 단축키를 쓸 수 있는지 좀 알아봤고요. 이게 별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별게 아닐 수는 있는데 익숙해지면 질수록 정말 편해지는 건 사실이에요. 사실이고, 만약에 뭐 스마트폰으로 작업을 하시든 태블릿으로 하시든 키보드를 연동해서 하신다라고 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배워놓고 익숙하게 손에 익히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제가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